천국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은 천국이란 이런 곳이다 라는 예수님의 비유들을 모아놓은 장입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이런 거다. 근데 여기서 천국을 예수님께서 얘기하실 때 죽어서 가는 것, 그것이 아니라 지금 너희가 누려야 되고 누리고 있어야 되고 누릴 수 있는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 이유가 뭐냐? 그곳에 예수님이 계시니까. 하늘나라는 이곳에 있다 저곳에 있다 말하는 것이 아니라 너희 중에 있다. 즉 너희 중에 있다라는 말은 내가 있는 곳이 곧 천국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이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름이 임마누엘이시잖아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이 당연히 천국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다른 보혜사를 우리에게 보내주겠다. 그 다른 보혜사가 우리에게 와서 죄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심판에 대하여 우리를 가르치신다. 즉 그, 그것이 우리가 천국을 누리지 못하는 이유라는 것이죠. 죄, 그리고 우리가 가지지 못한 의, 그리고 정말 마땅히 받아야 될 그 심판. 그 심판은 마귀에 대한 심판이잖아요. 우리를 천국을 누리지 못하게 하는 것들에 대한 근본적인 것들을 하나님께서 성령님을 통해서 우리 안에서 제거하시고 우리가 정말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누려야 되는 그와 같은 축복을 우리가 지금도 현, 현재적으로 누릴 수 있는 것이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천국이 지금 누리며 지금 우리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씨의 비유, 겨자씨 이런 비유들, 씨의 비유를 하신 이유가 뭐냐? 그 씨가 성장하는 것이죠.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의 이 비유들을 통해서 배워야 되는 것이 뭐냐? 첫째로 천국은 지금 현재 우리가 누려야 되는 것이다. 둘째는 천국은 성장하는 것, 즉 내 안에서 성장하는 것이다. 그거 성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할 것인가, 무엇을 해야 되는가 라는 것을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깨어 경계하라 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는 거죠. 왜냐하면 악한 자가 우리에게 시도 때도 없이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하게 되는 것이니까. 그래서 우리가 천국을 우리 안에서 성장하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는데, 깨어 있다라는 것은 기도한다는 것을 얘기하는 것이잖아요. 깨어 기도하며 말씀 읽고 그 말씀을 우리가 붙잡을 때 우리가 참된 천국을 체험하고 누리게 되는 것임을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것입니다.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예수님은 천국을 감추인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감춰졌다는 것은 뭐냐면요, 누군가 찾기 원해서 숨겨놓았다라는 거예요. 천국은 숨겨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냥 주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그걸 찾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천국은. 천국을 내가 누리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돼요, 여러분. 성경은 분명히 그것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어요. 한편에서는 거저 주어졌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거저 주어졌지만 그 말씀이 자라도록 우리가 그곳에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데 자라도록 할 수 있는 게 우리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헛된 것이 들어오지 않도록 깨어 경계하며 지키는 거예요. 여러분 마태복음 십삼 장의 비유를 쭉 읽지만 거기서 무엇 하라고 말하는 경우는 딱 그거 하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걸 해야 되는 것이 아니에요. 천국은 성장해요. 그러나 문제는 뭐냐면 내 안에 천국을 누리지 못하도록 하는 것들이 있고 누리지 못하도록 우리 가운데 들어와서 교묘하게 하는 것들이 있으니까 그것만은 네가 분별하고 그것만은 네가 뿌리지 못하도록 경계하고 그것만은 네가 지켜내야 된다라고 얘기하는 것이죠. 경계해라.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돌아와서 우리가 그 십삼 장 마지막 비유들 중에서 한 부분이잖아요. 이게 사실은 이게 마지막 비유 중에 하나예요. 천국의 세 가지 비유인데 여기서는 사람이 적극적으로 무엇인가를 해야 되는 부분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앞에는 하나님이 거저 주고 거저 뿌리고 그래서 거기서 그냥 천국이 나는 것에서 얘기하시고 딱 한 가지 깨어있으라고만 얘기하셨는데 이 마지막 세 가지의 비유에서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희가 무엇을 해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첫 번째 비유, 밭의 보화의 비유, 두 번째 장사의 비유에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무엇인가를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첫째, 찾아라. 둘째, 그것을 위해서 네 모든 것을 팔아라. 우리가 천국을 우리 안에서 향유하고 누리는 방법은 바로 그것이죠. 찾고 그리고 찾았으면 그것을 위해서 내 모든 시간과 물질과 체력과 이 모든 것들을 거기에 쏟아 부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다 팔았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여기 지금 보면 그냥 일부만 팔았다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진 것을 다 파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 네 모든 것을 다해서 주 하나님을 섬겨라 얘기했잖아요. 다 판다라는 것이 바로 그것이죠. 너의 생각, 너의 의지, 너의 물질, 너의 힘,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다해서 그것을 바꿔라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즉 천국은 찾고자 하는 자가 찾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모든 밭에 보화가 없는 것처럼 천국은 특정한 장소에만 찾을 수가 있는 거예요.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삼 절에 이는 그들로 마음에 위안을 받고 사랑 안에서 연합하여 확실한 이해의 모든 풍성함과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게 하려 함이니 그 안에는 지혜와 지식의 모든 보화가 감추어져 있느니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이 모든 것이 감춰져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에게로 나아갈 때 우리가 이 보화를 차지하는 거예요. 근데 그 보화를 차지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다 팔아라. 내 모든 것을 거기다 다 전력으로 투입하라고 얘기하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오직 천국은 예수 그리스도에게서만 발견되고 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세상에 밭이 많아요. 부처라는 밭, 뭐 이슬람이라는 밭, 유대교라는 밭, 모든 종교를 우리가 밭이라고 한다면 그 모든 밭에 사람들은 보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그곳에 가서 보화를 찾지만, 그러나 보화는 모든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보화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만 찾을 수 있는 거예요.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가장 귀한 보배이신 예수님을 얻기 위해 여러분은 무엇을 포기하셨습니까?
천국은 선택의 문제입니다. 내가 그것을 팔까 팔지 않을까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내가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선택의 결과는 또 여러분이 받아들이는 거예요. 내가 그것을 하지 않기로 결정하면 늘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염려하며 근심하는 삶을 사는 것이고, 내가 내 모든 것을 팔아 예수님을 붙잡으면 이 그 모든 것들이 더하여지는 축복이 임하게 되는 것이죠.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그러니까 첫 번째, 두 번, 두 번째 비유가 사실은 똑같은 비유예요. 하나는 보화를 발견한 사람의 비유, 하나는 진주를 구하는 장사의 비유, 장사꾼의 비유인 거죠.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매매합니다. 시간을 주고 돈을 사고, 돈을 주고 시간을 사기도 하고 해서 장사하는 것이죠. 율법도 장사잖아요, 사실은. 내가 이렇게 하면 이런 결과가 있다. 이렇게 하지 않으면 이런 결과가 있다. 장사잖아요. 은혜만이 그래서 값 없는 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값 없는 이라고 말하는 의미가 뭡니까? 장사가 아니라는 거예요, 은혜는. 은혜는 그냥 거저 주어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진주를 구하는 장사꾼으로 비유하고 계십니다. 우리가요, 장사의 개념을 가지고 살아갈 때 가장 귀한 게 무엇인지를 생각해 보세요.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니고데모는 자신의 인생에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했을까요? 영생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그래서 여러분이 그걸 위해서 사는 거예요. 돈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주일날도 가서 일하는 거예요. 친구라고 생각하면 주일날도 친구 만나러 가는 거예요. 이 장사꾼은 가장 귀한 진주를 구하는 것이 그 사람의 인생의 목적이에요. 그래서 그것을 찾아 헤맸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발견했을 때 어떻게 합니까? 아낌없이 자기가 가진 것을 다 팔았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모든 것을 팔아 자신의 목적인 진주를 산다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왜 헌신하지 않습니까? 내가 헌신할 대상이신 예수님보다 더 중요하고 더 시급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성경 읽지 않나요? 성경 읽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왜 기도하지 않나요? 기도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게 중요하면 그것만 하는 거예요. 우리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걸 먼저 하는 거예요. 거기에 많은 시간을 쓰는 거예요. 천국은 바로 그거라는 거죠. 여러분이 천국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천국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면 중요하게 생각할수록 여러분의 인생의 방향이, 여러분의 생각의 방향이 또는 관점이 거기에 맞춰진다는 거예요. 더 그것을 얻기 위해서 내가 무엇인가를 한다라는 것이죠. 더 예배하고, 더 찬양하고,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안에 머물기 위해서 더 오랜 시간을 사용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은 그것보다는 육체의 만족을 위해서 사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더 가치 있다고 생각하고 더 의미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여러분의 그 시간들 또는 그 물질들 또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모든 그런 것들을 그런 것들을 위해서 쓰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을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천국은 이렇다. 그리고 이런 사람이 누리는 거다. 여러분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내가 얼마나 많은 시간을, 얼마나 많은 물질을, 얼마나 많은 나의 삶의 부분들을 그것을 위해서 지금 투입하고 있는지 보면 여러분이 천국을 얼마나 누리고 있는지 또는 천국을 얼마나 향유하고 있는지를 여러분이 금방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이 이 땅을 살아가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은 그 목적을 위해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방인처럼 먹고 입고 어디에 살까가 여러분의 목적이 되면 여러분은 천국의 누림을 갖지 못합니다. 빌립보서 삼 장 팔 절에 또한 모든 것을 해로 여김은 내 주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이라. 내가 그를 위하여 모든 것을 잃어버리고 배설물로 여김은 그리스도를 얻고. 보세요. 바울이 똑같이 얘기하잖아요. 그리스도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하냐? 모든 것을 다 내가 하찮게 여긴다. 여러분의 인생에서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가장 중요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얻으면 여러분 당연히 천국을 누리고 천국을 향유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인생의 목적을 분명히 알고 그 목적을 위해 모든 것을 투자해서 넘치는 천국을 누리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리하오이다. 선택에는 언제나 결과가 따릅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세상에서 선택하며 살았는지가 우리의 천국의 크기를 결정하는 거예요. 물고기의 크기를 나누어 좋은 것과 그렇지 않은 것을 결정하는 것처럼 여러분이 이 세상에서 무엇을 위해 살아왔는지에 대한 결과가 드러나게 되는 거예요. 천국은 뭐냐? 그물을 던진다는 거예요. 그리고 건져내는데 거기에 물고기가 있어요. 우리가 다 물고기예요. 그리고 바다는 세상을 상징합니다. 물고기인데 똑같은 동일한 환경에서 살고 있는 물고기들인 거예요. 여러분은 볼 때는 뭐 어떤 놈은 금수저고 어떤 사람은 은수저고 어떤 사람은 흙수저고일지 모르겠지만, 그러나 하나님이 보시기에 우리 인간은 다 똑같고 동일한 조건 하에서 살고 있어요. 하나님이 보실 때 네가 돈을 얼마나 많이 벌었냐, 네가 높은, 높은 권력을 가졌냐, 네가 맥이냐, 네가 뭐 붕어냐, 네가 상어냐, 네가 고래냐 관심 없습니다. 하나님은 네가 물고기, 물속에 살고 있어요. 그리고 붕어로서 그 사람이 먹을 만한 그 크기가 돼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합당해야 되는 거잖아요. 잡았을 때 그 어부를 실망시키지 않아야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얼마나 온전하냐는 거죠. 붕어로서 붕어, 붕어다워야죠. 고래로서 고래다워야죠. 상어로서 상어다워야죠. 그렇게 되면 우리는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천국을 누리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못하면 그냥 다시 던져진다. 바다로 던져지는 거예요. 즉 성경이 그거를 뭐라고 얘기하냐? 풀무불에 던져지는 것이다. 즉 심판에서 부적격으로 판정나는 것이다. 여러분이 지금 무엇을 선택합니까? 내가 붕어라고 한탄하지 마세요. 내가 할 수 있는 한 붕어로서의 삶을 표현하고 살면 여러분은 천국을 향유하고 천국을 누리는 인생이 되는 거예요. 이 모든 것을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리하오이다. 이 모든 것을 알고 하루하루를 인생의 참된 목적을 잊지 말고 올바른 천국을 선택해서 누리는 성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천국은 현재성이고 천국은 성장하는 것이고 천국은 내 모든 것을 요구한다는 것을 깨닫고 그것을 따라 살면 여러분의 인생에 넘치는 천국의 풍성함이 있게 될 것입니다.